지구에서 약 삼백오십 광년 떨어진 곳, 새로운 패턴의 변광성을 발견하게 됩니다. 보통 변광성은 규칙적인 밝기 변화를 보이지만 HD 일삼구일삼구는 불규칙적 패턴을 기록해 우리에게 큰 난제로 다가옵니다. 일반적으로 별의 밝기 변화는 행성의 주기적 공전 때문이지만 이 별에서는 그 규칙성을 전혀 찾을 수 없었습니다. 그 결과 이 불규칙적 감광 현상에 대한 여러 가설이 제시되었습니다. 첫 번째는 별 주위를 도는 행성이 가스를 방출해 밝기를 변화시킨다는 것입니다. 하지만 불규칙적 감광은 가능해도 그 균일성은 설명하기가 어렵습니다. 두 번째는 쌍성계의 동적 특성이 행성의 공전 주기를 변화시키는 가능성입니다. 허나 과학자들이 실행한 시뮬레이션과 케플러의 데이터가 일치하지 않았죠. 이처럼 많은 가설들이 존재하지만 이 별에 대한 추가 연구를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. 또한 모든 과학적 가설을 고려하더라도 다이슨 구조물 가능성을 배제하기 어렵습니다. 이는 인공 구조물일 경우 밝기 변화의 불규칙성이 쉽게 설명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